밤이야, 남자가 생각하는 나이차이 허용범위에 대해 알려줘.
한 연하는 솔직히 한 세네 살? 네 살까지는 괜찮지 않을까. 어, 다섯 살 차이로 하면 스무 살인데 스무 살 애들한테 못 다가갈 것 같더라고. 너무 차이가 많이 나서.
저는 열 살도 상관없어.
사랑에는 나이가 없습니다.
뭐 위아래로 다섯 살까지는 괜찮지 않을까?
밑으로는 한 네 살? 그리고 위로는 한 두 살?
아래로는 다섯 살, 위로는 뭐 열 살?
막 열 살 막 띠동갑도 서로가 좋으면 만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아래로는 미성년자 제외.
한 네 살까지는 그래도 괜찮지 않나 싶은데.
내 위로 한 두 살? 아래도 한 두 살 정도? 범죄인가요?